여러분들 중에 혹시 미니 콤포넌트 오디오를 사용해 보신 분들이 계신가요? 예전엔 TV와 함께 거실에 한 대씩 놓고 CD나 테이프를 많이 듣곤 했는데 지금은 미디어 자체가 블루투스나 USB로 다 넘어가 버려 이젠 거의 애물단지가 되어버린 아이템이죠. 오늘은 창고에 짱박아놓고 사용하지 않는 미니 콤포넌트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줄 중국산 미니 블루투스 앰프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델명은 XYC50L이고 현재 알리에서 5,206원에 배송비를 포함하면 9,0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이 제품을 미니 콤포넌트에 어떻게 연결해서 사용하면 좋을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크기는 손바닥만 하고 전면에 볼륨 노브와 스테레오 3.5파이 USB 입력 단자가 보입니다. 뒷면에는 3.5파이 출력 단자와 2채널 스피커를 연결할 수 있는 커넥터 단자가 있고요. 그리고 8에서 24V까지 꼽을 수 있는 전원 입력 단자가 있습니다. 이 제품에는 블루투스 5.0 칩이 사용이 되어 스마트폰과 간편하게 연결하여 음악을 재생할 수 있고 채널당 50W 출력이 가능하여 미니 콤포넌트 오디오 스피커와 궁합이 아주 잘 맞습니다. 함께 동봉되어 온 케이스와 볼트를 이용하여 간단하게 조립을 해보면 네, 좀 그럴듯해 보이죠? 전원 아답터는 별도로 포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따로 구하셔야 하는데요. 전원 입력 커넥터의 규격이 외경이 5.5mm, 내경이 2.1mm 사이즈로 일반 노트북 아답터나 모니터 아답터를 찾아서 아무거나 꽂으시면 됩니다. 단 꼽으시기 전에 볼트의 범위가 8에서 24V 내에 있어야 하며 암페어는 상관을 안 하셔도 됩니다. 미니 컴포넌트와 연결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기존의 덱를 아예 사용하지 않고 스피커만 연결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미니 오디오 앰프에 이미 앰프 기능이 있기 때문에 별도의 출력 증폭을 해줄 필요가 없이 기존 덱에서 스피커 선만 빼서 이 미니 앰프로 옮겨주시면 끝납니다. 기존 덱를 사용 안하게 되었다고 해서 바로 치워버리면 보기가 좋지 않을 수 있으니 그냥 장식용으로 냅두는 것이 좋을 것 같죠? 두 번째로 기존 미니 컴포넌트와 외부 입력으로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XYC50L은 3.5파이 스테레오 음성 출력 단자가 있는데요. 이 포트를 이용하여 블루투스나 USB 음악을 미니 컴포넌트로 넘겨줄 수 있는데요. 대부분의 미니 컴포넌트에서도 3.5파이 스테레오 입력 혹은 2RCA 입력 포트가 있어서 거기에 맞는 케이블로 꼽아주시고 덱에서는 소스를 AUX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중국산 앰프의 볼륨 버튼을 눌러서 USB, 외부 3.5파이, 블루투스 출력을 선택해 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덱 안에 이 블루투스 오디오 앰프를 내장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PCB 기판에서 12V 라인을 따서 전원을 입력해주고 AUX 라인에서 3.5파이 라인을 이어주면 되는데, 이건 좀 전자지식이 있으신 분들만 하실 것을 추천드려요. 이제 이 미니 component는 완벽하게 블루투스나 USB를 재생할 수 있는 사용 가능한 오디오 장치로 탈바꿈 되었습니다. 이 미니 component의 경우는 입력을 portable에 놓고 XY C50L과 3.5파이 입출력으로 연결을 해준 후 제 스마트폰과 블루투스로 연결하여 음악을 재생해 보겠습니다.
And I always give it 100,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Look in the mirror if he is no friend to me. It's not working out, maybe it's the chemistry. It's time to I feel nauseous, believe me. Never had a lot of shit come easy. Had to work hard, struggle just to be me. Had to rise up just so they could see me. Did what I had to do just to feed me, and what was left over I put towards my dreaming. But the only thing in life that has meaning are the things you gotta work for, believe me. Take into your hands a plan, your own hands can land your own brand. And damn, I feel like no one takes accountability. They want the credibility, convincingly unwilling.
이 제품은 사실 여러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정상적인 스피커와 연결하여 사용이 가능한 것은 물론이고 못 쓰는 TV 스피커를 활용하여 나만의 오디오 시스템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자동차에 설치를 하게 되면 블루투스 음악 수신용으로 음악을 들으실 수 있겠죠. 혹시 가정용 오디오 앰프가 고장이 나서 스피커와 함께 폐기 처분하려고 한다면 크고 무거운 앰프 대신에 이 제품을 스피커와 매칭시켜준다면 뭐 좋은 소리는 아니지만 일단 그런대로 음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구매 링크는 아래 더보기에 걸어 놓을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해외 직구로 하나씩 구매하시면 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